말라기서 음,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라기니까 어딘 줄 알죠? 예, 말라기는 찾을 거예요. 음, 자, 시작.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항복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에 사랑을 붙였느니라. 에돔은 사 절 시작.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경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아멘. 음, 오늘 삼 절 사 절을 중심에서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예, 왜 에돔은 망했는가? 왜 사람들은 망하는가? 왜 에돔은 저주를 받았는가? 왜 사람들은 어, 저주를 받고 멸망을 당하며 살아가는가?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음, 여기 중심 주제가 있습니다. 택함 받지 못한 자는 반드시 망한다. 음, 그래서 이 말씀에 대한 목적은 구원받지 못한 자들의 멸망을 알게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이 땅에서도 망하고 내세에도 지옥 간다. 그런, 그런 내용이에요. 음, 오늘 본문의 삼 절로 사 절에 보면 택함받지 못한 에돔의 멸망을 이 말라기 선지자가 지금 예언하고 있습니다. 에돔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멸망을 하게 되는데 왜 에돔은 멸망해야 되는가? 오늘날의 에돔은 반드시 멸망하게 되는데 에돔의 멸망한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세 가지 원리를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첫째, 하나님의 은총을 받지 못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했다. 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막 부르짖고 하나님 만나려고 애를 쓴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음, 운다고 되는 것도 다름질하고 다름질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예, 택함받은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로 본문에 이 절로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는데, 저번 시간에 말씀을 한 것으로 내가 기억이 나는데, 어, 창세전에 만세전에 엄마 뱃속에서 나오기 전에 이미 결정했어요. 나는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느니라. 기가 막힌 일이죠. 이건 여러분 중에 구원받지 못한 자거나 불신자가 들으면은 아주 기분 나쁘고 속상하고 열받고 성경 막 찢어버리고 싶은 생각만 드는 거야, 이게. 어. 오늘 본문이 에서는 내가 창세전부터 엄마 뱃속에서 선이나 악을 행했냐 안 했냐 이거 도덕적 윤리를 예, 죄를 졌냐 안 졌냐 전혀 관계없이 이미 에서는 내가 선택하지 않았어. 그리고 야곱은 내가 택했어. 그래서 음, 사랑받았냐 택함받았냐 버림받았냐 미움받았냐 이것이 신의 영역이에요. 만드신 이로부터 출발하는 거죠. 중요한 원리입니다. 하나님 은총을 받지 못한 사람은 반드시 악역이 된다. 음, 에서는 악역의 모델이 된 사람입니다. 은총받지 못한 사람은 악역으로 쓰임받게 돼요. 복음하고 저 여러 교회를 다녀도 참 신기해요. 예수를 믿어도 하나님 믿어도 이 사람의 신앙과 생활은 악역으로 쓰임받아. 악역으로 쓰임받는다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복음하고 정반대적인 어, 신앙을 가져. 예를 들어서 복음을 선포하면은 이 사람은 율법주의가 돼. 복음을 선포하면은 신비주의가 돼. 복음을 선포해서 영혼들을 구원하다. 그런데 악역은 땅에 귀신이 있다고 그래서 땅을 밟아. 귀신론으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사람이 죽으면 천국과 지옥으로 결정된다. 그런데 이 악역은 그렇지 않아요. 죽으면 공중에 돌아다닌다. 예. 그러니까 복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율법으로. 복음으로 구원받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입니다. 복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아닙니다. 성화돼야 됩니다. 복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아닙니다. 방언을 해야 됩니다. 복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아니, 신비한 체험을 해야 됩니다. 정반대로 돌아가요. 교회를 다녀도. 예를 들어 데살로니가 후서 한번 찾아보세요. 얼마나 신기한가 봐요. 데살로니가 후서 음, 이 장에 보면 이 말씀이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택함 받은 백성과 불택자는 하나님께서 부르심이 달라요. 근데 불택자는 부르신다 그러면 음성을 들으려고 그래. 흥수야, 내가 너를 사랑하느니라. 그러니까 말자가 있다가 저는요, 예, 그러지 말아라. 자꾸 음성 듣고 신비한 체험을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율법주의냐 신비주의냐 두 가지로 딱 빠져나가요. 예, 불택자들은. 그리고 그런 데만 쫓아, 평생을 쫓아다녀. 기도원, 집회, 넘어지고 자빠지고 금리빨하고 눈을 뚫리고 입신하고 음성 듣고. 잡으세요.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에 뭐라고 기록된 가 봐봐요. 신약입니다. 이 말씀은. 자, 여러분이 신앙생활 잘 하셔야 돼. 나는 교회 다니는데 왜 이렇게 방황할까? 왜 이렇게 공허할까? 왜 다니는 곳만 이단 교회를 다닐까? 이게 보세요. 나온 이유가 있어. 이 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자, 구 절에 시작. 악한 자의 임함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그러니까 신비주의라든가 율법주의는 늘 어, 신비한 역사를 따라다녀. 마치 예, 귀신 들어간 사람이 무당한테 가서 점을 치듯이 늘 귀신하고 연결을 시켜. 그렇잖아요. 그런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 그래 보세요. 악한 자의 마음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한 자, 악인에게 구원받지 못한 불택자이기 말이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복음을 싫어해. 구원함을 얻지? 아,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이단에 빠지는구나. 이래서 평생 여기만 쫓아다니. 그 다음 뭐죠 보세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뭐에? 역사하게 하사. 뭘 믿어? 거짓 진리를 믿게 하면 거짓 표적과 거짓 기적과 거짓 능력을 믿어줘 버려. 왜? 하나님 믿음을 준 거야. 그렇기 때문에 율법주의에 빠진 사람이나 신비주의에 빠진 사람은 구원받기 힘들어. 왜? 그 기적과 능력과 신비한 체험 믿음인 줄 알아, 그게. 왜? 나는 들었거든. 나는 봤거든. 나는 방언을 하거든. 그래 몸으로 체험을 한 거야. 이걸 종교라고 그래. 근데 기독교는 몸으로 체험하는 종교가 아니야. 말씀을 믿는 종교지. 약속을 믿는 것이지 신비한 것은 이방 종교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방 종교가 기독교를 딱 들어버린 거야. 그게 신사도야. 그게 인터콥이야. 그게 전도 폭발이야. 그러니까 이방 종교에 기절하고 넘어지고 입신하고 막 방언하고 막, 막 희작거리고 막 이렇게 이런 것이 어디 들어왔어요? 기독교 안에 들어와서 성령이 은사입니다. 그러고 그 신비한 속에다가 성령을 딱 이렇게 넣어버린 거야. 구원의 확신인 것처럼 속이는 이거 뭐냐? 십이 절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시작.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면, 심판받고 저주받고 지옥 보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싫어해. 복음과 사랑인 것처럼 느껴질 뿐이지 이 사람 생각과 내 속에는 거의 은사, 기적, 능력, 행위, 율법. 자, 그런데 보세요. 반대야. 십삼 절이지. 그럼 택자들 어떡하냐? 택자들. 십삼 절 시작. 주의 사랑하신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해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위해서 택하사. 저 창세전 이미 택함받은 백성이 있어요. 택하사. 이런 사람 방황하지 않아요.
택하사 보세요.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 어? 아까하고 정반대죠. 진리를 뭐함으로? 믿음. 아까는 진리가 믿어지지 않아. 약속이 없어. 그러니까 행위로 구원받으려고 그러고 신비한 체험을 해서 구원인 것처럼 성령 받은 것처럼 생각하는 거야. 근데 보세요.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 하심이니 보세요. 십사 절 시작. 이를 위하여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아, 택자들은 부르심이 달라. 예, 불택자들은 기적과 능력과 은사와 신비와 율법과 행위로 불러. 이걸 외적인 부르심이야. 근데 예수를 믿어. 믿으니까 이것이 믿음인 줄 알아. 이 부르심 자체가 다른. 그런데 택자들은 인격적으로 복음으로 불러. 이거 나오지. 복음으로 우리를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심이라. 그러니까 신비로 불렀느냐 복음으로 불렀느냐 두 부류의 사람이 교회를 다니는 거지. 그 신비로 부르는 부름받은 사람 뭐냐? 진리를 복음을 싫어해. 속 사람이 관심 없어. 육체가 뭘 받느냐, 뭘 체험했느냐, 뭘 했느냐, 이거에 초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오늘 어, 왜 에돔이 망했는가? 불택자들은 에돔이라는 사실입니다. 아, 택함 받지 못한 사람 뭐예요? 예, 그럼 내가 택함 받은지 안 받은지 어떻게 알아요, 목사님? 알 수 있어요. 복음으로 나를, 복음의 휘파람으로 나를 불렀는가? 아니면은 기도하다가 음성 듣고 방언하고 신비한 체험하고 병고침 받고 이걸로 나를 불렀는가? 보면 알아. 이거 나오잖아요. 택자는 뭘로 부르고? 복음으로. 불택자는 복음이 아니야. 음, 그래서 하나님의 은총을 받지 못한 사람은 다 에돔이고 악역인데, 예수는 악역의 모델이 된 사람입니다. 은총 받지 못한 사람은 악역으로 쓰임받게 돼요. 그리고 복음하고 참 반대적인 사람을 살아. 그 교리 자체가 거의 거짓말이야. 여러분들이 만약에 신앙생활 하다가 복음의 서진이라는 단어 들었으면 이단의 메시지를 들은 거야. 복음의 서진, 백투 예루살렘이라는 단어를 들은 적이 있다. 그럼 이단의 영향을 받은 거야. 이단이 만든 거야. 그거 다. 그래서 성경이 어디가, 아니 성경이 어디가 있냐고. 그래가지고 복음의 서진을 가는데 십사의 사창, 십사의 창이 있어. 거기는 예, 그 이렇게 길게 된 이곳인데 여기가 특별히 그 뭐 중동 땅, 대한민국, 일본, 그러니까 이런 데 땅들만 복음화가 안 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복음을 들고 땅을 밟아서 쭉 예루살렘까지 가면은 자기들이 왕의 대로를 연다는 거야. 왕의 옷을 대로 쫙 이게 군사들이 그 땅을 밟으러 전 세계를 다니는 거야. 땅을 막 바로. 왜 땅을 밟느냐? 복음을 듣지 못하도 귀신이 땅을 붙잡고 있다. 그러니까 귀신을 결박시키고 묶고 너 누구야? 쫓아내야 된다는 거야. 그 땅 밟는 거야. 성경이 있대. 어딨냐 그래. 여리고성 무너질. 그 여리고성을 미친 분들이야. 그 어디서 오는, 아니 하루에 한 번씩 또 마지막 일곱 번 돌아 그래. 무슨 뭐, 뭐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드린 거야. 믿음으로. 땅에 귀신, 언제 여호수아가 땅에 귀신 있다. 귀신을 밟아라. 아니 그런 게 어디가 있어요. 이게 전부 다 이게 한국 강단이 이거 완전히 초토화 되는 것으로 한 거야. 초토화가 됐어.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다른 얘기가 아니야. 이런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거의 사단의 역사로 어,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이게. 음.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람이 바로 이 땅에서 가장 복받은 사람이야. 출생하기도 전에 하나님의 택함 받은 것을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로 사 절에 보세요. 찾아보세요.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로 사 절. 여러분들이 복이 뭔지 작업복이 아니에요. 아니 이 땅에서 받는 복이 아니에요. 아니요 정말. 예. 뭐 신사도랑 인터콥 이런 데는 부의 이동, 모든 부가 신사도하고 하는 대로 옮겨올 것이다. 그러면 세계를 부로 장악한다는, 장악한다는 거야. 그러면서 가난은 저주다 그래. 무슨 말 하는 거야. 이런 거짓말을 하는데 그대로 믿어줘. 그럼 가난한 사람 다 지옥 가는 거야. 부자가 지옥 가지 언제 성경에 가난한 사람 지옥 간다고 그랬어. 에베소 일 장 삼 절 보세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보세요. 신령한 복이 뭔 복이냐? 사 절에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아! 자, 이게 무슨 복이에요? 택함 받은 복을 신령한 복이래. 야곱은 신령한 복을 받은 거예요. 창세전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택함 받은 백성이야. 여기 나오잖아요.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흠없고 그 앞에 거룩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오 절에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뭐했어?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자기의 뭐가 돼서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신령한 복이 어떤 복이에요? 택함 받은 복. 그래서 나오니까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같으니라. 여러분들이 택함 받았다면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영적인 복, 속사람이 받는 복, 천국에서 영생복 누리는 복, 이 복을 받은 거예요. 음. 은총 받지 못한 사람은 악역으로 반드시 쓰임받게 돼. 이상하게 복음을 기초라고 그래. 이게 악역이야.
두 번째, 왜 에돔 망했는가? 오늘 본문에 교만해서 그래요. 에돔은 교만했습니다. 하나님의 징벌을 당해도 회개치 않아. 예, 그럼 이렇게 하잖아요. 너희를 무너뜨릴 것이야. 그런데 무너지면 우리가 다시 쌀 거야. 이래. 와, 기가 막히니 꼭 이단하고 똑같잖아. 예? 신천지, 안상홍, 정명석, 예수전도단, 신사도, 인터콥, 빈야드, 이게 전부 다 하나님께서 상담소를 통하여 교리를 반증해서 무너뜨리잖아. 그래서 이단으로 규정됐잖아. 그래도 다시 세우리. 교만한 사람 회개하는 게 불가능한 일이야. 예. 하나님의 징벌을 받고도 회개치 않는 것이 교만이에요. 겸손한 사람은, 따라서 겸손한 사람은 자기 잘못을 쉽게 인정하고 돌이킨다. 이게 겸손한 사람이야. 그 고집이 더럽게 센 사람은 구원 못 받아요. 아니, 이슬람 사원에 가가지고 귀신 붙었다고 뱅글뱅글 돌면 그리고 순교자래. 개죽음 당한 거야. 그게 무슨 천국을 가, 이단인데. 진리라고 하는 것은 아이큐 삼천짜리가 딱 와서 이걸 논리적으로, 성경적으로, 교리적으로 딱 봤어. 영 점 일의 오 흠이 없어야 돼. 이게 진리야. 진리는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이런 게 아니야. 진리, 무슨 놈의 진리가 역사의 세월 앞에 바뀌고 목사들 해석하는데 바뀌고 그런 게 되겠어요. 언제 누가 봐도 변함이 없어야 돼. 맞아야 돼. 다시 말해 진리라는 것은 주관적이 아니라 객관적이어야 돼. 예를 들어서 이 더하기 이는 사야. 누가 봐도 사여야 돼. 어느 목사님이 이 더하기 이는 삼입니다. 그리고 부흥사가 이 더하기 이는 일입니다. 근데 그 세뇌돼가지고 그대로 믿어버리잖아. 객관적이 있어야 돼. 객관성이. 근데 이단에 빠지면 거의 교주가 만든 주관적 체험을 그대로 받아들여. 이게 무서운 거야, 이게. 옳은 줄 알아. 왜냐? 이 악한 영이 딱 지배해버리면요, 확인도 안 하려고 그래. 여러분, 여러분, 우리 구원의 문제잖아. 천국 문제잖아. 확인 좀 하셔. 아무리 귀신이 역사로 지배를 당했어도 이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 그렇지. 진짜 저 목사님 말씀드린 논리가 맞네? 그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신사도를 이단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지들이 꿈, 방언도 못하고 예언도 못하고 환상도 못하니까 시기하여 그래. 음, 웃긴 놈들이야. 그 은사를 만약에 받았었잖아요. 그 은사가 누가 주고 어떻게 알아? 성경은 너무 분명하잖아. 근데 내가 꿈을 꿨어. 하나님 줬대. 하나님 주면 어떻게 알아? 증거, 증명을 해봐봐. 내가 방언했어. 귀신이 준 건지 하나님 준 건지 사단이 주는 것이 무의식중에 그런 건지 배워서 그런 것인지 하고 싶어 몸부림치면 사모 때문에 그런 거 어떻게 알아?
내가 환상 봤어. 그 환상이 뭔지 하나님이 어떻게 아냐고 그거를. 체험은 증, 증명할 수가 없어. 체험은. 음. 그래서 이런 체험은 성경에 악역으로 쓰임받게 되는데 뭐라고 하냐? 교만한다. 은사를 받아서 거의 교만합니다. 어떻게 하냐? 너는 모르지? 나는 알아. 너 틀렸지? 나는 맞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 겸손하는 게 불가능한 일이야. 너무나 불가능한 일이야, 이게. 따라서 교만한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한다. 겸손한 사람은 쉽게 잘못을 깨닫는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단무지가 돼야 돼. 단순하고 무식하지만 지혜로울 때 돌아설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 여러분들 마찬가지야. 제가 전하는 이 메시지 한 번 정도는 진짜인가 베레아 사람들처럼 검증을 해야 돼. 확인해야 돼. 무조건 그냥 아멘 아멘 믿, 믿습니다 그러지 말고 성경적으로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확인을. 교만한 자는 반드시 망하게 되는데 잠언서 십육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신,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해. 교만한 사람끼리 모여서 사업을 하고 무슨 일을 도모하더라도 같이 망하리라 그래요. 그래서 잠언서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교만은 패망에서 거만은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과 나으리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세 번째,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요. 왜 에돔 망했냐? 하나님 진노를 받았어요? 에돔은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인데 아모스 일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에돔은 형제 이스라엘을 쳤기 때문에 하나님 진노를 받았다. 이렇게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저가 칼로 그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노가 항상 맹렬하여 분을 끝없이 품었느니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백성을 치는 죄. 에돔 족속이 가인 저, 저 에서의 후손이잖아요. 에서의 후손인 에돔 족속이 형제 야곱의 후손이 형제의 나라 형제들을 치고 괴롭히고 고통을 주고 죽이고 이런 일이 된 거야. 이단은 여러분요, 신사도, 인터콥 이런 이단, 신천지 이런 이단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기성교회를 상대로 포교 활동을 해요. 캬, 신기해요.
그리고 이 제가 이렇게 유럽이라든가 아시아에 선교를 가잖아요. 저 가짜 목사. 진짜 선교는 이슬람이야. 이슬람에 가는 것이 진짜 선교지. 편안한 선교는 선교가 아니다. 되었죠. 하나님의 백성을, 백성을 치는 자는 하나님 진노를 받아요. 하나님 진노를 받은 백성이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왜냐? 평생 동안 하나님 섬기다가 멸망을 당하잖아요. 평생 신앙생활 하다가 그렇게 금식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전 재산을 인터콥에다가 신사도에다가 신천지에다가 이단에다가 다 퍼부고 멸망을 당해. 음, 에돔은 이스라엘 백성을 치는 악역으로 쓰임받는 백성인데 이들이 교만으로 인해서 하나님 진노를 받고 완전히 멸망을 당했습니다. 이 에돔 땅이 어딘 줄 아세요? 인디아나 존스 천구백칠십구 년에 촬영했던 곳이죠. 보물, 그, 저, 그게 이제 요르단의 수도 페트라라고 하는 거예요. 페트라를, 어, 이, 에돔 땅인데, 에돔 땅 북다른 뜻이야. 북다른 판주 한 컷을 가지고, 이, 이, 그, 에서가 야곱에게 팔았잖아요. 그 후손들이 에돔 땅에 살아. 그러니까 땅도 다 빨개. 예. 실제로 내가 가서 봤더니 전부 다 빨개. 그리고 교만할 수밖에 없어, 당시에. 왜? 아주 그냥 뭐, 천연, 천의 요새로 쫙, 이, 이 동, 이 그 엄청난 벽에 동굴 안으로 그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들 이길 수가 없어서. 그러니까 그들이 형제 나라를 무시하고 치고 견고한 성인 줄 알았지. 근데 지진으로 무너졌지. 로마에서 함락당했지. 지구에서 사람이 살 수 없는 흔적도 없이 만들어버렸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백성을 치는 불택자들이 하는 얘기예요. 불택자들은요, 항상 기성교회 상대로 포교 활동하는 약한 짓을 하는 거예요. 뭘 가지고? 거짓교를 가지고. 신천지 같은 경우에는 배 멸고 배도 멸망 구원. 안상홍 진행 같은 경우에는 유월절 이런 교리를 가지고, 안식교는 토요일이 일요일이다 이러고, 캐톨릭은 교황 숭배로. 항, 여러분요, 자기가 다니는 그런 어, 교회 있죠. 그 교회는 언제든지 자기 머릿속에 교주가 있어. 언제든지 교주. 광화문 같은 경우에는 그 광화문 전체를 끌고 가는 교주의 인도를 받아. 언제든 그러게 돼. 신천지는 안, 저, 저, 이만희가 머릿속에 구원자 이긴 자가 있어. 그 교리를 만든 자가. 하나님의 교회는 안상홍 장길자가 딱 항상 있어. 캐톨릭은 교황이 있어. 안식교는 안식일이 항상 머릿속에 있어. 인터콥은 최바울이가 다 머릿속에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지시를 받지 성경의 지시를 받지 않아. 성경의 지시를 받았으면 인터콥에서 나한테 다 찾아와야 돼. 고목사 토론합시다.
그리고 교회 뺏기해 서로. 인터콥에 있는 재산이 천, 천억이다. 우리 교회 재산이 백억이다. 만약에 인터콥하고 그 교리로 객관적 면에서 싸웠는데 졌다. 천억 주기로 변호사 딱 선임해가지고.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근데 그들은 절대 나를 못 찾아와. 절대 나한테 못 와. 왜? 교주는 알아. 자기가 틀린 거를. 교인은 절대로 몰라. 신도는. 왜? 미혹당했어요. 이들의 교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진노를 받았죠. 완전히 지구상에서 멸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아주 위험한 거죠. 자, 오늘 에돔에 대해서 이단으로 전복을 시켜서 저격시켰습니다. 형제나라를 치는 자, 에돔. 음, 반드시 멸망한다. 절대로 이단에 빠지면은 이단이 생각도 안 하고 이단이 잘못된 걸 생, 알아보지도 않고 뭐 세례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믿어버린다. 왜냐? 교만 때문이다. 음. 진리라고 하는 것은 내 영혼하고 관계되기 때문에 비판 받아보고 판단해보고 신학적으로, 성경적으로, 교리적으로, 역사적으로, 문자적으로 이게 정말로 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하고 난 다음에 믿어도 늦지 않거든. 근데 확인하면은 들키니까 확인 안 해버려. 그냥 쭉 믿어버려. 아까 그랬죠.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에 거짓 것을 믿게 하시면 거짓 교리가 믿어져 버려. 하나님 믿음 줬어. 왜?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과 은혜를 겪지 않아.